네, 제 연구소를 공개합니다. 짜란! <laughs> 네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짠! 여러분 인테리어가 바뀌었어요. 네, 이제 <laughs> 제 모든 영상과 그런 거에는 이 고구마 이 녀석이 함께 할 겁니다. 이 녀석의 이름은 고구마고요. 한 2월 정도까지는 여기에서 함께 할 녀석입니다. 지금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비가 와도 안 맞을 것 같아. 얘가 <laughs> 지금 저를 이렇게 가려주고 있거든요. 사실 얘가 제 반디심리연구소 완전 그 초창기 스트리밍에서 그 아이덴티티로 만들려고 시도를 했었던 녀석이에요. 한 2년 전이죠. 2년 전과 얼마나 자랐는지 이런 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여요? 지금 여기 얘였어, 얘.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얘가 이 정도, 여기까지 얘가 자랐던 거였거든요. 여기서 했는데 2년 동안 얘가 자라고 자라고 하더니 지금 여기까지 자랐어. 그래가지고 사실 천장에 거의 닿을 듯 말 듯 하거든요. 네. 와, 이게 생명의 신비입니다, 여러분. 식물이 생장을 하잖아요, 생장을. 야, 이거 옛날 자료랑 비교해보니까 이거 엄청나구만. 야, 감개가 무량하다, 감개가 무량해. 하는 김에, 자, 여러분, 2년 전 제 얼굴입니다. 네, 2년 전, 2년 후.